되게 깔끔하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얘가 오늘 나를 살려줄 거야.
노래 들을 수 있는 여유 따위 없어. 내가 누구를 데려다 준다고 전화를 이렇게 웃기냐? 이제 막 어른이다 이거야. 어머니 예쁘다. 인기 많았을 것 같은데?
서울에서는 남자들 좀 많이 사귀어봤지. 내가 사귀어봤지. 근데
건주. 어제 제가 좀 늦게 잤거든요. 내 식빵에도 아침에 엄청 졸려해. 공주야, 언니 갔다 올게. 운전 연습하고 올게. 집에서 쉬고 있어. 알았지? 무시를 하는 것.
여러분, 저 오늘 지금 나갈 건데 얼굴이 어제 슈링크 먹고 와가지고 엄청 빵빵 부었어요. <laughs> 제가 경험해보기로는 일주일 정도 붓기가 가더라고요, 저는. 지금 일단 모자로 얼굴을 가리고 이렇게 갈 거고, 그리고 오늘 아버지 차 제가 점검 맡기러 가기로 했거든요. 초보 운전 딱지도 샀는데 이거 가서 붙이고 운전을 해야 됩니다. <laughs> 언니 차 제가 따라가기로 했거든요. 제가 처음 옆에 누구 없이 운전하는 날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갔다 오겠습니다. 나와슈.
왔나?
아.
신호 받을 때 앞차하고 거리를 조금 떼어놓고 쉬어야 너무 많이 떼어주고.
응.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오늘 그거 점검이랑 다 맡기고 오려고요.
엔진 오일 그 지금 안 갈아도 되긴 되는데.
근데 뭐 차도 달달달달 거리던데 소리가?
운전 저 뭐냐 내 운전하고 지우가 뒤로 따라오기로 했어요. 운전해서.
따라온다고.
에?
네.
아, 골때기네.
골치 아픈데.
골 때려. 운전면허 있는데 이제 뭐.
아, 무슨 면허 있어도.
자신감 갖고 하면 된다.
그래, 해야 늘지.
아, 그래.
갔다 올게요.
운전 열심히 해봐라.
머리 아픈데.
응.
그래, 안 되겠다.
머리가 왜 아파, 머리가.
그러니까 지금 아버지 차 점검 맡기러 가는데 언니 차를 제가 <laughs> 뒤따라가기로 했거든요. 저 혼자 차에 탔고요. 언니는 또 언니 차 타러 갔습니다. 아, 긴장이 되지만은 그래도 요렇게 해야지 느니까 집중해서 <laughs> 잘 해보도록 할게요. 가보자고. 됐어. 감을 다 잃은 것 같은데. 언니를 잘 따라갈 수 있겠지요? 언니가 천천히 가준다 했거든요. 집중해서. 언니 따라가다가 중간에 차가 끼어들어가지고 언니를 놓칠 뻔했거든요. 근데 다행히 차선 변경해서 바로 다시 언니 차를 따라잡았어요. 그래서 지금 언니가 제 앞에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거 내비고 혼자 보고 혼자 집에 갈 수 있을까? 언니 차 따라서 무사히 카센터 도착했어요. 아버지 차 맡기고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아, 나 진짜 심장 쫄려 죽는 줄 알았다고. <laughs> 아, 반대로 타야 돼.
그리고 여기 차선을 볼 때는 멀리 봐라, 멀리.
앞차가 설까봐 무서워서 해야 되나?
앞에 차가 브레이크를 밟으면 그 등이 들어오거든, 빨갛게.
응, 응. 어, 그건 알지.
어, 그거를 봐, 그러면.
음.
그거 보면 쉽다, 이가. 그래도 나쁘지 않던데. <laughs>
아, 나 진짜 심장 쫄려가지고, 와, 죽는 줄 알았네.
끼는 게 좀 웃기긴 하더만. 네 마음 급했던 게 겁나 보이는 거지. 혼자 해보니까 어떤데? 혼자 해보니까.
의지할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일단.
<laughs> 앞으로 계속 쭉 그럴 건데 뭐.
그러니까 겁나 무서웠어. 근데 침착하게.
마음을 급하게 먹으면 안 돼요.
어,
그리고 이제 뒷차가 니 천천히 간다고 따라 붙었다고 해서 조급해하거나 그렇게 안 해도 된다.
처음에 집에서 나갈 때, 아, 씨, 감 잃은 듯한 느낌이었거든.
어,
또 막상 하니까 알겠더라.
그래.
아, 집까지 혼자 갈 수 있겠나, 네, 진짜로.
뭐 혼자 가야지. 어쩔 수 없지.
그래.
갈 수 있겠나가 아니라 가야지 뭐.
가긴 가야지.
<laughs> 그래.
오, 지긴다잉. 여러분, 거대곰탕 먹으러 왔는데요. 제가 여기 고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저희는 더 진한 걸로 시켰습니다. 진한 육수로.
이거 먹을까요?
짤무!
맛있네. 진한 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비싸긴 한데 맛있네.
얼만데?
한 그릇에 22,000원.
<laughs> 그죠?
옛날에 거리곰탕 먹었을 때는 그냥 그랬거든?
응.
근데 요즘에는 너무 맛있다. 이 진한 국물이 왜 이렇게 맛있어졌노?
나이가 먹었단 증거? 아, 맛있긴 하네.
근데 니 차 보면 떨리겠다, 야.
심장이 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러분, 저 지금 볼보 매장에 차 보러 왔습니다. 여기 XC40이 여자들이 많이 타는 크기라고 하는데 저는 언니한테 60을 추천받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요.
생각보다 크긴 하네, 맞지?
그러니까 40도 크기는 괜찮네.
어, 되게 깔끔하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러니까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희 브랜드가 조금 안 맞을 수도 있고 저희는 이제 심플하고 깔끔한 느낌으로 타시는 분이고 그렇진 않아요.
아, 아. 저는 약간 올드한 느낌일 줄 알았어요. 근데 완전 다르네요.
네. 네.
<laughs> 괜찮은데, 볼보?
좀 직관적으로 돼.
이거 화면도 은근히 크네.
아리아인가요?
아리에다가 누구누구 야 부를 때 부르는 게 아니라 그 야까지가 이름이에요. 아, 야가 아니고 아리, 아리, 아예요.
아, 아리야.
아.
<laughs>
아리야, 사직 운동장으로 안내해줘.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오, 근데 차 이쁘다. 오호, 되게 엄청 강하게 생겼네.
그래서 2인승 로드스터가 있는데 걔는 뚜껑이 다 열리거든요.
오, 진짜 크다, 화면.
괜찮네.
둘 다 비슷한 것 같은데. <laughs> 맞지?
나도 비슷한 느낌이야.
이제 다른 차가 내 뒤에 꼈지. 얘는 약간 좀 마음이 급한 거죠. 계속 나를 따라오는 거예요, 지우가. <laughs> 그러다가 이제 차선을 내가 바꿨어요. 근데 이제 지우가 저 따라온다고 완전 급하게 완전 팍 꺾어가지고 있잖아요. 진짜 완전 세게 팍 이렇게
다치나?
아니, 아니.
꺾대요.
안 부딪혔지.
근데 이제 3차선 머리 백본 내밀고 그대로 딱 정차한 거지, 이렇게.
응.
혼자 많이 당황했을 거예요.
이거 오른쪽 깜빡 켜고 들어가, 니가.
예, 예. 깜빡이는 다 켜고, 깜빡이는 다 켜고.
깜빡이는 잘 켜던데? 너무 웃기던데, 근데 보는데.
아니, 뒤에도 그 뒤에 저만치 있어서 따라가면 된다.
잘했어, 잘했어.
<laughs> 잘했다.
잘 따라갔어. 대견하지요?
어, 그래. <laughs> 그래, 자신감 있게 운전하면 된다. 헬프가 있어서 다행이다, 야.
그거 했다.
잘
그럼
그니까.
따라오더라고요.
금방 늘겠다.
혼자 했어, 다행이지. 응. 식빵이랑 오랜만에 러닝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나보다 진짜 잘 뛰어요. 식빵, 괜찮아? 발 닦아줄게. 아, 엎드려요. 이제 날씨가 더워져서 힘들지? 어? 울추, 울추. 침이. 그래. 어차피 씻을 거니까 가라. 망이 앉아. 옳지. 망이 손! 반대 손! 엎드려! 옳지. 기다려. 기다려. 먹지 마! <laughs> 망이 엎드려. 엎드려. 옳지. 기다려. 먹. 오, 잘 기다리는데? 먹. 오. 먹. 먹어. 먹어. <laughs>
여러분, 저 나가려고 씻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풀 메이크업 말고 좀 자연스럽고 내추럴한 화장을 하고 나갈 거거든요. 제가 운전면허 학원 갔을 때나 아니면 언니 만나러 갈 때처럼 생얼로 나가기는 그렇고 자연스럽게 메이크업 하고 싶을 때 쓰는 제품이 있거든요. 자연스럽게 톤 보정도 되면서 그리고 커버 메이크업도 해주고 립을 살짝 발라주면 좀 생기고 깔끔한 느낌이라서 되게 좋더라고요. 약간 화장을 한 듯 안 한 듯 그런 화장이 요즘에는 예뻐 보여가지고 자주 하고 있거든요. 닥터지라는 스킨케어 브랜드가 워낙 유명해서 아실 텐데 그 닥터지랑 같은 회사에서 나온 색조 브랜드가 힐어스 브랜드예요. 전 제품이 다 비건 인증이 완료된 제품들이고 민감성 피부도 사용하기 적합하다는 테스트를 완료한 제품들이에요. 오늘은 그 힐어스 브랜드 제품으로 화장을 한번 해볼 겁니다. 우선 컨실러로 톤 보정을 먼저 해줄게요. 짜잔! 바로 이 컨실러 제품인데 힐어스의 숨결 컨실러 팔레트입니다. 컬러는 이렇게 6가지 컬러로 되어 있어요. 21호, 23호로 나뉘어져 있거든요. 둘 다 잡티 커버부터 컬러 correcting, 음영, 하이라이터까지 모두 한 번에 해결이 가능하거든요. 다크서클 부분은 이 연어색으로, 좀 붉은기가 있는 부분은 이 그린 색깔, 여기 노란기나 뭐 착색된 부분은 이 보라색, 그리고 남은 3가지 컬러는 잡티 커버랑 contouring에 사용하면 되게 좋거든요. 저도 그러면 요거 부위별로 한 번씩 발라볼게요.
여러분, 제가 이거 처음 쓰고 진짜 대박이라고 느꼈던 게 보통 컨실러들은 사용을 하면은 되게 뻑뻑하고 두껍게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사용을 하고 나면은 오후가 되면 여기 주름이 막 껴요. 팔자나 뭐 눈가 주름이 막 껴서 되게 불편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컨실러는 되게 촉촉하게 발리는 거예요. 엄청 두꺼운 느낌도 없어서 부담스럽지 않게 발려서 되게 좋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가 피부가 너무 얇아가지고 보면은 여기 다크서클 보이시죠? 이 연어색으로 먼저 발라줍니다. 다크서클은 이 연어색으로 먼저 이렇게 발라주고요. <laughs> 그리고 제가 또 예민한 피부니까 여기 볼따구에 그린 색깔로 붉은기를 좀 커버해줍니다. 고민인 부분에 이렇게 발라줘요. 이 부분도 제가 살짝 붉어요. 턱 부분. 그리고 보라색으로 턱 부분에 제가 착색이 많이 돼 있어요. 여기에 트러블이 많이 나가지고 노란기도 있고 해서 팔자랑 보라색으로 이렇게 콧등 부분에 제일 밝은 컬러로 약간 하이라이터 느낌으로 발라주고 코 여기 옆부분에 하이라이터 부분 살려줄 수 있게 이렇게 이제 경계선을 풀면서 피부에 밀착을 시켜줄 거예요. 살살살살. 이렇게 경계선 푸니까 되게 자연스럽게 얼굴 톤 보정이 됐죠. 반대쪽도 살살살. 짜잔! 얼굴에 톤 보정이 자연스럽게 됐지요? 과하지 않게 딱 다크서클도 딱 가려주고 붉은기도 싹 가려졌습니다. 혹시나 다크가 좀 덜 가려졌다 싶으면 추가적으로 이렇게. 그리고 저는 이렇게 해주고 난 다음에 좀 덜 가려진 잡티 부분을 이 컨실러 있죠? 이 색깔로 이렇게 가려줘요. 제가 트러블이 좀 났다 보니까 얼굴에 트러블 자국이 아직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자국들을 이렇게 컨실러로 싹싹 가려줍니다. 이게 진짜 컨실러지만 두껍게 발리는 게 아니고 되게 촉촉하게 발려서 커버는 되는데 부담스럽지 않게 사용하기 되게 좋아요. Good! 이렇게 컨실러 경계선을 다 풀어줬는데 이렇게 얼룩덜룩한 톤이랑 그리고 잡티 커버만 해줘도 자연스럽고 되게 쌩얼 같으면서도 예쁘게 피부 표현이 돼서 좋더라고요. 다크서클, 붉은기, 잡티 이제 어떤 커버에도 되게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위에 이제 쿠션을 좀 발라줄 거거든요. 이 숨결 쿠션 글로우입니다. 이 제품은 컨실러랑 같이 런칭하자마자 완판됐던 힐어스 대표 쿠션이에요. 이제 70% 이상 스킨케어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되게 촉촉하고 가볍게 발리거든요. 손등에 발라보면은 되게 얇고 촉촉한 제형인 거 보이시죠? 이게 원래 피부가 좋았던 사람인 것처럼 광이 이렇게 예쁘게 올라옵니다. 각도마다 빛을 받으면 예쁘게 광이 표현이 돼서 진짜 예쁘거든요. 이게 허옇게 뜨지도 않고 전용 퍼프로 두들겨주면 밀착도 돼서 바른 쪽이랑 안 바른 쪽 이렇게 은은하게 차이가 있습니다. 이거는 피부에 열감이 많으신 분들은 아마 공감하실 텐데 바르면은 진짜 쿨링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컨실러로 1차로 커버를 다 했지만 이렇게 발라주고 은은한 광이 올라오는 거 보이시나요? 자, 오, 광 나는 거 보이시죠? 피부 표현이 되게 예쁘게 보여요, 이게 이렇게 발라주면은. 이게 솔직히 이 쿠션이 커버력이 그렇게 좋은 쿠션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자연스럽고 되게 쌩얼 같으면서도 되게 건강해 보이는 피부 표현을 하고 싶을 때 제가 많이 애용하는 쿠션이에요. 커버력을 높이고 싶을 때는 아까 제가 이거 컨실러 요걸로 1차적으로 톤 보정이랑 잡티 커버를 해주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쿠션을 발라줘서 이렇게 광을 살려줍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커버 메이크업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꿀조합이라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세트로 구매 시에는 30% 할인이 되는데 여기에 숨결 클라우드 베이스까지 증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3만원 이상 구매 시에는 파우더 본품까지 증정이 된다고 해요. 네이버 알람받기 쿠폰까지 주니까 혹시나 사용을 해보고 싶었던 분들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힐어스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를 또 열어주셨어요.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컨실러 팔레트를 추첨을 통해서 10분께 선물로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더 자세한 거는 더보기란 참고해주시면 되시고요. 저는 마저 준비를 하고 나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 오늘 혼자서 또 운전해가지고 이케아 갈 거예요. 어머니가 집에 필요한 이불 사야 된다 해가지고 언니랑 같이 이케아 가기로 했는데, 어제는 언니가 약간 에스코트를 해야 되나? 앞에 먼저 가서 제가 그걸 따라갔거든요. 그래서 뭔가 좀 괜찮았는데 오늘은 혼자서 그 언니 집까지 운전을 해서 가야 되거든요. 내비를 엄청 잘 봐야 돼요. 너무 떨려. 일단 오늘 언니 집 무사히 잘 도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슈링크 맞은 지 2일차 됐는데 아직까지 빵떡입니다. 여기가. 뭐 만져보면 우리우리하다 해야 되나? 우리우리하다? 그 부어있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밥 먹을 시간이 없어서 초코 단백질 바긴 한데 이거 하나 먹고 출발할게요. 초보 운전 딱지 붙였거든요? 얘가 오늘 나를 살려줄 거야. 나 진짜 조심히 갈게요, 여러분. 뒤에 초보 운전 표지판 붙은 것처럼 제 마음입니다. 진짜 살려주세요.
지금은 노래 들을 수 있는 여유 따위 없어. 아, 잘 갈 수 있겠지. 괜히 겁나네. 아니야, 할 수 있어, 지유야. 통장까지 무사히 도착할 수 있기를. 여러분, 저 지금 부모님 댁 집 근처까지 왔어요. 운전해가지고. 아, 근데 몇 번의 고비가 있었어요. 초보 운전 붙여놓으니까 좀 피해서 가주시더라고요. 언니가 잘 오고 있나 전화 왔거든요. 거의 다 와간다니까 되게 놀라더라고요. <laughs> 집중한다고 진짜 머리가 띵하네. 차가 없는 시간대 나와서 다행이에요. 차 많은 시간대 나왔으면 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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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우울했을 것 같아. 무서웠을 것 같아. 나 아까 진짜 울 뻔했어요. 방심하면 안 된다고. 주차를 또 해야지. 언니야! <laughs> 주차까지 완벽. 지금 왔다. 무사히 살아왔습니다. 아유, 나 너무 무서웠다.
욕 받다, 야.
혼자 잘한다 그래도.
그래, 나는 야, 니 걱정이 얼마나 많이 했는데야.
근데 너무
오는데 얼마나 걸린나?
뭘 지원스럽게 해야지.
40분에서 45분?
신호등 너무 제일 걱정하더라.
아이가.
아, 진짜?
<laughs> 그래
어머니 걱정했어?
어.
이제 그 과정 겪으면 나면 이제 괜찮나?
그래, 이런 걸 겪어야지.
근데 요 딱 들어오면 안심이 빡 되더라.
그래.
요 딱 들어오는데 입구에 대해서, 차량이
아, 방문, 아, 차량이
이거 딱 뜨거든.
들어왔습니다. 이러더라.
들어왔습니다.
뜨더라.
아, 아버지 차니까.
어.
자, 일단 해봐. 응. 자, 그리고 네가 주유구를 열어야 돼. 이 차는 저 안에서 열어야 되거든? 여기 아마 밑에나 어디 있을 거야. 아니, 카드 짐 빼지 말고 마지막에 빼면 돼. 이거 열고. 꽂아. 이렇게 걸어. 놔봐, 니 손 놔봐. 쉽지? 쉽다니까? 별거 없다. <laughs> 초보 운전입니다. 살려주세요. <laughs> 다들 살려주시더라고. 야, 진짜 이거 잘 샀다.
무사히 이케아 도착해서 구경 중입니다. 살만한 게 있나 가볼까요?
여기 한번 가보자.
이런 거 막 구경하니까 뭐 사고 싶고 이런 거 없어?
에이구, 우리 집에
<laughs>
갖다 놔 데가 없다, 이거.
이거나 이거나 똑같은 거 아니냐고.
그니까 아니 밥그릇 사러 왔다니까 언니는 이거 사라 그러고 어머니는 갑자기 옆에서 이거 사라 그러고.
비빔밥 시켜 먹기 딱, 비벼 먹기 좋네.
아니 비빔밥 말고 덮밥 해 먹을 거라고. 덮밥. <laughs> 집게 하나 살까? 새 집게 하나 있으면 좋겠다 생각했긴 했는데.
아, 이게 너무 좀 달다.
<laughs> 파이라?
달다. 그래.
아, 이것도 있구나.
그래. 그래, 이런 거 살아, 이런 거.
너 나무로 돼 있는 거 너무 그 곰팡이 잘 쓰이지 않나?
그게
아, 손잡이 어땠을까? 음식 찍는데 뭐 곰팡이가 쓰면 되지.
그래도 나는 저 집게를 좀 사야겠어.
나도 하나 사야겠다.
오빠 오징어 구워 먹는 용으로도 딱 좋겠는데?
너무 날카롭는데, 근데.
<laughs> 오징어 날카롭다고 이게?
그래.
그래, 날카로워도 된다. 이거 입에 넣을 것도 아닌데 뭐.
요거 이쁘네.
그러니까.
저 진짜 작다, 어머니.
사세요, 어머니.
야, 이 스텐이네.
약간 어머니 약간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은데?
900 이거.
응.
다들 각자 살 거 들고 있어.
예.
나 이불 사러 왔다 초콜릿이나 사고 있네.
계란 같은 하겠다. 후라이 하면 딱 맞겠다.
<laughs> 마음에 들어?
어, 샥 구먹고 이래.
<laughs>
<laughs>
지우 옆에 타도 안 불안하지, 별로.
불안은 아니고 내가 마음이 좀 조급한 거 있지.
어.
그게 불안하다고 하는 거야, 어머니. 그래도 잘해서 여기까지 왔네.
응, 생각했던 것보다 잘하더라.
어머니, 우리 집 딸들 다 운전 잘한다잉.
응.
내가 어머니랑 언니한테 데려다주고 다시 가야 되는 거네?
어.
내가 누구를 데려다 준다고 생각하니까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웃기긴 하다, 야.
그러니까 이제 막 어른이다 이거야.
그래, 니도 이제 어른 돼야지. 30살이면 운전도 하고 막.
그래.
어머니는 안 해도 돼? 우리가 태워줄게.
수요도 그렇고 현준이도 그렇고 나가면 니 나이 안 답대.
나 내 나이 보이던데.
난 좀 어려 보여서 그런 것 같다.
아니, 현준이도 오래 보이는데 왜?
나랑
언니야 근데 옛날에 비해 많이 어려 보이네.
아, 옛날에 비하면 인정.
응. 화장품도 많이 달라졌고.
아, 인정, 인정. 약간 동안상으로 화장하려고 하지.
그것도 그렇고 화장을 못했어.
심각하게.
머리도 너무 안 어울리게.
어, 맞아. 그냥 일자 생머리.
갈색 뭐 이런 거.
어.
자, 서비스까지 주셨어. 어머니 예쁘다.
그러니까 맞죠, 어머니 맞죠?
응.
저 서울에 비행기 타?
<laughs> 비행기 태운데.
저 서울에 비행기 태워.
구독자님들이 어머니 너무 예쁘다고 막 그런다.
어?
댓글에 보면 어머니 예쁘다고.
어머니 옛날에요. 아주 인기 많았을 것 같은데.
서울에서는 남자들을 좀 많이 사귀어봤지. 많이 사귀어봤지. 근데 우리 엄마가 시골에 살 때 죽었거든. 내려오갖고 아버지 만나보지.
그래서 후회하나?
산에 지나갔는데 후회하고 많어. 솔직히. 그래서 기차를 갔는데.
아, 진짜 웃기네.
화장도 28살 때부터 했다. 그 밑에 피부 너무 곱고 하니까 피부 하얘갖고 아무것도 안 나고 이러 하니까.
왜 이렇게 됐어? 맞아? 좋겠다. 근데 어머니 어렸을 때 사진 없어? 약간 20대 초, 20대 때 사진.
20대 때 사진 성동이 집에 가면 있다. 시골에 있는 거는 불 탔거든. 뒤에 불 났거든.
아, 진짜?
그 앨범하고 이런 거, 학교 앨범, 사진 이런 거 다 타고 하나도 안 남았어.
헐.
이런 이제 서울서 찍은 거, 그 성동이 집에 가면 옷에 있거든. 꼭 가지고.
야야, 초보 운전 조심해서 가라.
아. <laughs> 간다. 어. 어머니 조심히 들어. 아, 내가 조심히 들어가야겠네. 도착해서 연락할게. 아. 여러분, 저 무사히 집에 도착했습니다. 밤 운전은 제가 혼자서 하는 건 처음이었는데 눈이 안 좋으면은 조금 어려울 것 같았거든요. 그래도 무사히 잘 왔어요. 교정 안경을 하나 사서 차에 놔둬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사람이 운전을 하면 이렇게 피곤해지는지 모르겠어. 지금 너무 피곤해졌어.
근데 어쨌든 저는 또 약속이 있어서 나가야 되거든요. 저녁 약속이 있어서 회 먹으러 갑니다. 회. 그러니까 언니랑 어머니랑 밥 조금 먹긴 했는데 회만 후딱 먹고 친구들이랑 또 저희 집 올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가보자구.
저 해 먹으러 왔습니다. 오, 여기 맛집이라고 해서 한번 와봤어요. 그리고 오늘은 중학교 친구들 오랜만에 만났어요. 텐션이 다 <laughs> 이거 V 한 번씩 해줄래? <laughs> 텐션이 다 죽어 있는데. <laughs> 예.
나는 광어. 광어.
저거 백김치에.
김에 백김치 올리고 회 올리고.
나 백김치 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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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랑 같이 먹어야 맛있다고, 바보야.
광어 올려야 돼?
김치 말고 다른 거 대체할 수 있는 거 없나?
아니야, 이거 빨리 대체 없어, 대체 없어. 나이가 서른이면 백김치 정도는 <laughs> 먹어줘야죠.
입맛이 바뀐다니까. 참기름? 밥을 넣어야 되네.
밥이 있는데?
간장? 아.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 맛있다. 오, 맛있다.
맛있네. 잘하러 왔네. 근데 이건 좀 괜찮네. 맞지? 백김치 괜찮지? 이파리 먹을래. 줄기 싫어.
몇 살이야, 너?
진짜 편식 그만해라. 아니, 나는 편식이 아니라 안 먹는 거. 그게 편식이야. 왜 이렇게 속도가 왜 이렇게 달려?
아니다, 못 먹는 거. 그러니까 니 오늘 왜 이렇게 달리노?
그러니까. 왜 이리 빨라?
피곤해가지고 빨리 달려. K 직장인 다 됐는데.
그러니까.
나는 콜라잔. 여기 회 싱싱하네. 냐미 냐미.
같이 먹을지?
아버지가 나랑 똑같네. 오, 잘한다, 잘한다.
너는 나밖에 모르 똑같은 길을 걷지면서
야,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순 없는가.
잘해, 잘해.
짠, 친구들이 형부 떡볶이 먹어보고 싶다 해가지고 조리해줬습니다. 쌀국수랑 같이 먹으려고. 잘 먹겠습니다.
오늘 롯데 이긴다.
만두 대박.
안녕. 예쁘다. 롯데 지금 이기고 있어요. 어, 대박. 두 개 샀어?
응.
어, 좋아, 좋아.
여러분, 방금 지구님께서 주고 가셨습니다. 손글씨까지 써가지고 저한테 선물 주셨어요. 감사해요. 잘 먹을게요. 지금 롯데도 이기고 있고 요 간식도 먹고 아주 기분이 좋네요. 롯데 승!